안녕하세요. 이편한시티의 서하늘 팀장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잠깐 이쪽으로 오세요. 설명드릴게요. 들어오시면 대형 팬트리가 먼저 인사를 나누고 있네요. 여기 골프백 정도도 들어갈 수 있는 큰 팬트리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신발 청소기가 있어요. 현관이 깨끗해야지 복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먼지 털고 들어오시라고. 그리고 건조하고 살균까지 되는 살균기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저희 집은요, 신발을 신고 들어오셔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기스가 안 나는 플렉스 스퀘어 마루라 그래서 최신 상품이에요. 그래서 몇천 명이 다녀가셨지만 기스 하나가 없다는 게 장점이에요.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욕실이에요. 자, 공동 욕실인데 여기 복합 환풍기가 있거든요. 요즘은 미세먼지 때문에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환절기에 고민하시고 힘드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아이방으로 쓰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는데 생각보다 작지 않죠? 어떠신가요? <laughs> 또 다른 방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서재로 쓰셔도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떠신가요? 이렇게 꾸며보시면 이사 오셔서 이렇게 꾸며보시길 바랄게요.
현관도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살고 싶은 집이죠. 요즘 아파트 같은 경우는 들어오시면 가사 노동을 많이 하셔야 되잖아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가사 노동을 하는 곳이 아니라 휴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주방도 보시면 음식 하시기 좋게 되어 있지만 저희 집은 아침, 점심, 저녁 로봇이 배달을 해줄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여행 다니시고 재밌게 놀다가 집에 와서 휴식하시고 또 편하게 식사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세탁실 한번 볼게요. 자, 건조기랑 세탁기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있고요. 저희는 세탁 서비스도 할 예정이거든요. 정말 편리할 것 같지 않나요? 주방도 다들 만족하시더라고요. 마음에 드세요? <laughs> 이쪽으로 오실게요. 여기도 자투리 공간에 작은 수납장을 넣었어요. 괜찮죠? 안방으로 오실게요. 빨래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안방도 너무 좋지 않나요? 네. 조명도 저희가요, 디밍 시스템이라 그래서 편리하게 조명을, 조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고요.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선택 1, 2가 있어요. 이렇게 선택 1, 2가 있어서 편한 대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자, 화장실이 안방에도 또 있거든요. 마음에 드시죠? 근데 저희 집은요, 장점이 입지가 정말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와 다르게 편안하게 휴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또 서울까지 30분이면 갈 수 있잖아요.